자, 중학교 2학년 능률양 1과 시작할게요. 자, 페이지 10페이지. 어, 맞구나. 자, 10페이지 단어부터 정리 한번 하면서 갑시다. 첫 번째, make. 자, make가 뜻이 여러 개야. 자, 뭐뭐가 되다, 만들다, 시키다. 자, 일단 만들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다 알고 있는 거야. 뭐 엄마가 뭐 애플파이를 만들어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만들다라는 뜻이 있고. 자, 첫 번째 볼게요. You will make a wonderful teacher in the future. 여기서 make는 무슨 뜻이냐면은 뭐뭐가 되다야. 자, 뭐뭐가 되다라는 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게 become이라는 뜻이 있어. become이라는 단어 같은 뜻이야. 그래서 you will make a wonderful teacher. 너는 훌륭한 선생님이 될 거야 라고 하는 뭐뭐가 되다가 있고, 두 번째 make paper plane에서 종이 비행기를 만드는 걸 좋아한다. 만들다. 그 다음에 자, 세 번째 요거 별표 치시고요. 시키다라는 게 뭐냐면은 우리가 오형식에서 배우는 사역동사야. 뭐뭐가 되다, 뭐뭐 되게 하다. 그래서 they make me clean the window에서 그들은 시켰어. me, 내가 뭐 하도록? 창문을 청소하도록. 그래서 뭐뭐 하게 만들다, 뭐뭐를 시키다란 뜻. 요거 같이 알아놓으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종류, 유형. 그래서 우리가 왜 보통 kind란 단어로도 쓰지. 착하다 말고. kind나 type. 아, 여기 타입이지. 자, 이렇게 쓰인다라고 보시면 되고, 타이핑 치다라는 동사의 뜻. 그 다음에 free는 자유로운, 무료의 뜻이 있어서 you are free to come and go. 너는 오고 가는 게 자유로워. 자유로운. 두 번째 free sample. 뭐야? 무료 샘플. 그래서 의미가 두 가지가 있고요. 다의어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뜻을 외워 놓으셔야 돼요. 아, 이 각각의 단어가 이렇게 다양한 뜻이 있구나라는 뜻을 외워 놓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동사에다가 우리가 er이나 or이 붙으면 사람이 되는 거야. invent, inventor, organize, organizer, energy, energizer, counsel, counselor, think, thinker. 그래서 or이나 er이 붙으면은 사람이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3번에 성격을 나타내는 다양한 표현들. 여기 지금 한 12개 정도가 있고요. 자, 이 중에서 난 처음 보는 단어다라고 하는 것들만 형광펜으로 체크해 놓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됐어요? 자, 체크 끝났으면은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자, 의사소통 기능으로 갈 건데, 자, 의사소통 기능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그 대화의 흐름을 잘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실 이 대화 문제는 대단히 어려운 건 아니고 그냥 문맥상 그리고 흐름상 잘 써져 쓰고 있나라는 부분만 체크를 하시면 되는데요.
자, 첫 번째 갈게. 첫 번째 진술하기라는 건 뭐냐면은 그가 말했습니다. 그녀가 말했습니다. 라고 해서 보통 우리가 주어 say that 하는 표현들을 우리가 진술이라고 말하는 거야. 그래서 they say that, 왜 봐봐. They say that Hamlet type person is thoughtful. 그들은 말합니다. 햄릿 유형의 사람들은 사려 깊다고. 밑에 they say that 그들은 말합니다. There is going to be a class party. 학급 파티가 있을 거라고. 그래서 진술할 때 쓰는 건 그냥 they say that 요 정도만 보시면 되고요. 딴 건 없어. 그 정도만 체크 잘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선호하기. 선호에 대한 묻기라는 건 뭐냐면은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A와 B 중에 뭐가 더 좋니? 이런 것들. 그래서 자, 보통 의문사 which를 쓰는 거야. which 다음에 명사가 와서 자, 첫 번째 봐. Which season do you prefer? 어느 계절을 더 좋아하니? Which flavor do you prefer? 어느 맛을 더 좋아하니? 그래서 보통 우리가 which 명사 do you prefer 해서 자, 어떤 것을 더 좋아합니까? 라고 하는 선호를 묻는 거고요. 이때 대답은 I like better, I like more 표현을 쓰는 거야. 자, which라는 의문사 what은 안 돼, 여기서. 그래서 what season 하면 무슨 계절. 사실 안 되는 건 아니야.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조금 더 문맥상 which가 조금 더 정확하다라는 표현. 차이는 뭐냐면 which는 선택 범위가 정해져 있을 때 쓰는 거고 선택 범위가 정해지지 않았을 때는 의문사 what을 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밑에 봐봐. Which movie do you prefer? Harry Potter or Batman에서 해리포터랑 배트맨이라고 하는 선택 범위가 있을 때는 which를 쓰는 거고 What movie do you prefer? 무슨 영화를 더 좋아하니라고 했을 때는 그냥 영화 전체 중에서 네가 좋아하는 거 뭐야? 이런 식의 내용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3번에 선택 의문문으로 or과 함께 쓰는 건 자, prefer A to B. 자, 이건 뭐라고 해석하냐면은 B보다 A를 더 좋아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prefer A to B 하면은 A를 더 좋아한다라는 거고 I like A 여기 나오죠. Better than B에서 better than B에서 B보다는 A가 더 좋다라고 하는 표현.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늘 말하지만 해석. 해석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것만 잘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넘어가서 하나만 체크하면 오케이. 자, 14페이지의 conversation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좀 자세하게 읽어볼게요. 자, how did you like the test? 자, 여기서 like가 좋아하다가 아니라 자, 이 표현 자체를 그냥 외워놓는 게 제일 좋아. How do you like 하면 뭐뭐는 어떻습니까? 라는 거야. 그래서 너 시험 어땠니? It was really fun.
아, 시험, 검사 어땠니? It was really fun. 재밌었어요. I learned a lot about myself. 나는 내 자신에 대해서 많이 배웠어요. 자, 이때 봐봐. 내가 나에 대해서 배우는 거니까 재귀대명사 쓰는 거고. 자, 여기 나오네. What type of person do you, 아, are you? 미안. What type of person are you? 너는 어떤 종류의 사람이니? I'm a Da Vinci type person. 저는 다빈치 유형의 사람입니다. That sounds cool. 멋있다. What are Da Vinci Code people good at? 자, be good at이지. 그러면 다빈치 유형의 사람들은 what? 뭘 잘하니? They say that. 그들이 말하길 Da Vinci people make good inventor and writer. 자, 여기서 make가 아까 그거야. 뭐뭐가 되다. 다빈치 유형의 사람은요, 되게 뭐야? 발명가나 예술가가 된대요. 자, 그러면서 which one do you prefer? 어느 게 더 좋아? 여기서 어느 거라는 거야. 발명가랑 예술가 중에 뭐가 더 좋아? I'm not sure. 글쎄요. I'm going to ask my teacher for some advice. Advice가 여기서 충고란 뜻이지. 자, 선생님한테 한번 충고, 뭐야, 조언을 한번 들어볼게요 라고 하는 거고. 자, 이때 중요한 거. Advice는 셀 수 없는 명사기 때문에 s를 절대 못 붙이고, 자, 얘랑 같은 표현이 뭐가 있냐면은 tips나 suggestions 이렇게 얘들은 가산명사기 때문에 s가 붙는 거고. 됐죠? 그 정도만 좀 잘 체크해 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자, 우리 이제 문법으로 좀 갈게요. 자, 첫 번째 문법은 의문사 which야. 아까 우리 which season do you prefer 이런 식으로 자, 어느 게 더 좋습니까? 라고 할 때 쓰는 게 의문사 which고 얘는 보통 우리가 선택을 할 때 쓰는 거야. 그래서 자, which의 뜻은 어느 것이란 뜻이고요. 제한된 범위 내에서 골라야 하는 의문문에 which를 씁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밑에 볼게요. Which do you want to eat? 자, 어느 것을 너는 먹고 싶니? Which would you take home? 어느 것을 집에 가져가고 싶니? 라고 해서 자, 의문사 which what이랑 차이점 뭐냐? 선택 범위가 있냐 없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보통 우리가 which는 뒤에 명사를 붙여서 많이 써. 그래서 which 플러스 명사의 형태는 사람과 사물 모두에 쓰이며 어느 뭐뭐의 의미로 쓰인다. 그래서 which drink did you buy? 어떤 음료수를 너는 샀니? Which one do you have? 어느 것을 가지고 있니? 그래서 which 뒤에 명사를 쓰면 이제 어떤 품목의 범위를 정해서 물어보는 거다라고 보는 거. 그래서 밑에 나오지. What이라는 거는 선택의 범위가 제한이 없을 때, 자, which는 제한적 범위 내에서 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해석상 무엇을 하면은 what인 거고 어느가 들어간 which로 쓰시면 돼요. 그래서 그걸 좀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여기 밑에 1번 보면은 I have coffee and tea. 자, 나는 커피랑 차가 있어. 자, 선택 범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땐 답이 뭐가 되는 거다? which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2번에 이제 재귀대명사. 자, 메인 문법이라고 볼 수 있고, 자, 재귀대명사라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목적격이나 보통 소유격에서 자, self나 selves가 붙으면은 그걸 재귀대명사라고 하는 거지. 자, 일단 재귀대명사 종류부터 체크할게요. myself부터 시작을 해서 ourselves, himself, itself. 자, 그 다음에 여기 정해져 있는데, 자, 선생님이 하나 체크할 거 뭐냐면 이거야. 재귀대명사는 복수에는 selves가 된다라는 거. 일단 복수는 selves. 그 다음에 단수는 self가 되고 소유격이나 목적격 뒤에 self나 selves를 붙지만 그냥 외우세요. Myself, yourself, ourselves, ourselves, yourselves. 그 다음에 himself, herself, itself, themselves. 그래서 단복수의 형태는 외우셔야 되고요. 자, 가장 중요한 건 2번이야. 자, 재귀대명사의 다양한 쓰임 중에서 두 가지가 있어. 재귀대명사의 쓰임은 자, 재귀용법이 있고 강조용법이 있는데 자, 2번 보세요. 자, 주어와 목적어가 같은 경우 재귀대명사가 사용되는 것을 우리가 재귀용법입니다 라고 설명을 하는 거야. 자, 이 말은 뭐냐면은 주어와 목적어가 같을 때 자, 이 목적어 자리에 재귀대명사를 쓰는 거야. 언제? 주어랑 목적어가 같을 때. 그걸 재귀용법이라고 하고 재귀용법은 목적어 역할이기 때문에 생략할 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반면 재귀대명사가 행동을 강조하는 역할을 할 때는 얘는 강조의 용법이고 강조는 말 그대로 생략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지. 자, 밑에 예문으로 가볼게. He looked at himself in the mirror 했어. 여기서 he가 주어고 look at이 동사고 자, 그가 자기 자신을 거울로 들여다본 거야. 그러면 지금 주어랑 목적어랑 같은 대상이기 때문에 이 목적어 자리에 재귀대명사를 쓰는 거고 이 자리에 자, 목적어를 쓰는 거는 목적격을 쓰는 건 틀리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자, 동사 또는 전치사 뒤에 오는 재귀대명사는 자, 재귀용법이고 생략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동사나 전치사 뒤에 오는 게 포인트야. 근데 he himself made it. He가 주어고 made가 동사고 it이 목적어야. 그럼 주어, 동사, 목적어가 다 있고 지금 그냥 주어 뒤에 바로 왔기 때문에 얘는 강조용법이고 얘는 생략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시험에 나오는 건 뭐냐면은 재귀용법에 재귀대명사의 쓰임이 같냐 다르냐를 물어보는 게 제일 많이 나오고 뭐 생략이 되냐 안 되냐를 물어보는 문제가 가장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문제를 풀면서 너네가 좀 익히면 되고, 자, 재귀대명사의 관용 표현을 외우셔야 돼요. 그 중에서도 자, 첫 번째 for oneself, 혼자 힘으로 이란 뜻이야. 자, 혼자 힘으로가 꼭 알아둘 게 뭐냐면 얘가 스스로란 뜻이고 얘랑 구별해야 될 게 by oneself인데 by oneself는 홀로야. 그래서 얘는 alone의 뜻이야. 그 다음에 여기서 oneself는 oneself를 쓰는 게 아니라 재귀대명사를 그 문맥에 맞게 바꿔서 쓰는 거야. 나 혼자 아니, 아, 나 혼자 힘으로 for myself, 그녀 혼자 힘으로 for herself, 나 혼자서 by myself, 그들 뭐 그들 혼자서 말이 안 되지. 그녀 혼자서 by herself 이런 식으로 요 두 개 제일 많이 나오기 때문에 꼭 외워놓고 다른 거는 의미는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단 문제를 조금 풀어볼 건데 여기는 스스로 풀면 되고, 자, 어디로 가시냐면요. 페이지 21페이지 가서 자, B번만 풀어보세요.
하지 말라.
자, 봅시다. 혹시 안 풀려져 있으면 일시정지하고 답 체크할게요. 자, 1번은 일단 봐봐. 자, 명사 뒤에 왔어. 그렇기 때문에 얘는 강조니까 생략 가능.
자, 동그라미인데 네모가 됐네. 가능. 그 다음에 2번. 자, take care of 동사죠. 동사구 뒤에 왔기 때문에 생략 불가. 얘는 재귀용법. 그 다음에 3번 명사 뒤에 왔으니까 생략 가능 강조. 그 다음에 4번도 명사 뒤에 왔으니까 강조용법이니까 생략 가능. 2번에 is drawing 동사 뒤에 왔으니까 재귀용법이니까 생략 불가능. 그래서 뭐 뒤에 어떻게 오는지를 가지고서 구별하는 거지 해석으로 구별하면 문제를 틀릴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문제 이거 문법 문제는 이따가 수업 진도 다 나가고 그리고서 문제를 조금 더 푸는 걸로 하고 자, 우리는 일단 본문을 갑시다. 본문이 그렇게 길지는 않기 때문에 암기를 할 때 꼼꼼하게 더 신경 써서 하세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1번 가볼게요. 자, what is your color? 색에 대한 겁니다. Who am I? 나는 누구일까요? What kind of person am I? 의문문이기 때문에 얘들아 주어, 동사 자리 바뀌어요. 동사 주어 이렇게. 자, 이때 자, what kind of가 what type of가 what kind of랑 같고 자, 나는 어떤 종류의 사람일까요? Do you have these questions? 자, 여러분은 가지고 있습니까? 이러한 질문들을. 자, 여기서 왜 이러한이냐고 복수고 복수에 맞게 this를 these로 바꾸시면 되고요. 여기서 말하는 이 질문들은 요 위에 나온 질문들을 말하는 거야. 자, 여러분은 이러한 궁금증들이 있습니까? Here we have an interesting personality test for you. 자, 여기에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재미난 성격 테스트들을. 자, 누구를 위한? 당신을 위한. 자, 여기서 되게 별거 아니지만 an이 들어가는 이유는 interesting이 모음으로 시작하기 때문인 거지. What type of person are you? 어떤 종류의 사람입니까? 당신은. 자, if you have more circles on the orange color, 아, orange line, you are a wonderful energizer. 자, if 접속사 체크하고요. 만약에지. 만약에 당신이 가지고 있다면 더 많은 동그라미를 오렌지 라인에 오렌지 줄에 갖고 있다면 당신은 입니다. 자, 어떤 사람? 에너지 넘치는 사람입니다. 자, 이때 wonderful은 우리가 워라고 하면 모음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영어에서 말하는 모음은 A, E, I, O, U 발음이기 때문에 얘는 모음 처리가 안 돼요. 그래서 그냥 어. You are witty and lively. 당신은 witty, 재치 있고 lively가 활기찬이야. 에너지 넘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you work best in game setting. 당신은 work best, 일을 가장 잘합니다. 게임 환경에서.
자, 게임 환경이라는 건 뭐냐면 약간 이기고 지는 그런 상황인 거지. 경쟁 상황을 말을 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만약에요. You have, 당신이 가지고 있다면 더 많은 원을, 자, 금색 줄을 갖고 있다면 당신은 입니다. Excellent organizer. 아주 훌륭한 조직자입니다. 여기서 X는 에 모음 발음이기 때문에 an이 붙은 거야. 자, you are, 당신은요, faithful, 충실한이라는 게 뭐냐면 되게 믿음 있고 신뢰 있다는 뜻이야. 신뢰가 있고요. 그리고 careful, 조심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you work best, 당신이 가장 잘하는 거는 with clear rule, 명확하고 분명한 규칙이 있을 때 가장 잘합니다. 자, 그럼 지금 봐봐. 5, 6 묶고 7, 8 묶어. 자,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은 색깔별로 그 사람의 특징을 말해주는 건데 한 번 더 체크할게요. 한글로 가서 주황색 줄은 활력가, 금색 줄은 조직자. 넘어갑니다. If you have more circles on the blue. 만약에 당신이 가지고 있다면 더 많은 동그라미를 파란 줄에 갖고 있다면 you are a great listener. 자, 당신은 입니다. 훌륭한 경청자입니다. 남의 말을 잘 들어준다라는 거지. 자, you are, 당신은요, 따뜻하고 caring, 배려심이 있습니다. 배려 있는 동의어 하나만 갈게요. Thoughtful. 그리고 you work best, 네가 가장 잘할 수 있는 환경은 단체입니다. 자, 9번, 10번 묶고, 자, 파란 줄을 가진 사람들은 경청자이기 때문에 남의 말을 잘 들어주기 때문에 배려가 있는 사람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If you have more circles, 당신이 좀 더 많은 원을 초록색 줄에 갖고 있다면 you are, 당신은요, curious thinker, curious 호기심 많은이지 당신은 호기심이 많은 사상가입니다. 당신은요, cool, 차분하고 quiet, 조용합니다. 그리고 you work best, 가장 잘할 수 있는 환경은 자, on your own, 혼자서입니다. 자, 우리 앞에서도 아까 했지? 요거는 그럼 봐라. By yourself. 혼자서 하는 것입니다. 아까 했었던 우리 재귀대명사 표현을 체크 하나 해두시고요. 자, 11, 12 묶고. 자, 그럼 여기는 초록색 줄이니까 호기심이 많다. 자, 그럼 네 가지 종류가 나왔어. What is your type? 자, 당신의 종류는 무엇입니까? 여기서 what이 의문사야. 그 다음에 is가 동사, your type이 주어가 되겠지. 그리고 how much do you like it? 얼마나 많이 당신은 그것을 좋아합니까? 자, 여기서 그것은 너의 타입이고 너의 타입을 얼마나 좋아하냐라는 건 사실 하나 둘 셋 셀 수 없고 양적인 의미이기 때문에 how much가 들어가고요. 이 자리에 many는 못 옵니다.
자, take this personality test as a first step and try to find your true color. 자, try. 받아보세요. 이 성격 테스트를. As가 여기서 잘 봐봐. As는 여기서 전치사야. 왜냐면 뒤에 명사만 나왔어. A first step. 얘 그럼 명사가 되는 거지. 자, 첫 번째 단계로 성격 테스트를 해보고 그리고 뭐하래? Try. 시도해보래. 자, 뭐 to find your true color. 너의 진짜 색깔. 자, 그럼 여기서 봐봐. 진짜 색깔이라는 건 뭐야? 진짜 성격을 한번 찾아보려고 노력을 해봐. 이 내용이 되는 거지. Everyone is unique and has a special color. 자, everyone이 주어고 is가 V1, has가 V2. 자, every는 무조건 단수 취급하니까 is, has가 되겠죠. 자, 모든 사람들은요, 독특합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한 색깔을. 자, why don't you listen to yourself? Find a special thing about yourself and make the best of them. 자, 여기서 잘 보세요. Why don't you라는 게 뭐냐면은 뭐뭐 하는 게 어때? 라고 하는 표현이야. 그래서 같은 표현이 how about ing. 자, 그럼 봐라. Why don't you listen to V1? Find V2. Make the most of가 V3. 이렇게 해서 병렬 관계. 자, 그럼 봐봐. 자, 여기서 재귀대명사 하나 갑니다. 자, why don't you 했으니까 주어랑 같은 대상이 목적어로 나왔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재귀용법이고 생략은 당연히 안 되고 그리고 주어랑 같은 대상이 목적어로 나왔으니까 you도 안 되겠죠. 자, 그럼 봐봐. 너 자신에 대해서 귀 기울이고 자, 너 자신에 대한 특별한 것들을 찾아보고 그리고 그것들을 최대한 활용해 보자. 그럼 여기서 지시대명사 그것들이 가리키는 건 뭐냐? 너의 특별한 부분들을 말하는 거지. 됐어요? 자, 그러면은 지문이 길진 않지만 그 내용 안에서 소소한 문법들이 많기 때문에 그 문법까지 완벽하게 꼼꼼하게 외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아까 문제를 조금 더 풀어보자고 했으니까 앞쪽으로 가서 자, 문법에서 22페이지. 22페이지 지금 풀고 자, 채점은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해줄 테니까 요거를 다 푸는 것까지 정리하시면 됩니다.